안녕하세요. 아마그램입니다. 오늘은 엑셀 기초 시간으로 엑셀의 화면 구성 요소에 대해서 몇 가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어, 보이는 화면에서 다양한 메뉴들, 메뉴 뭐 버튼들이 있는데요. 어, 엑셀을 편리하게 사용하시기 위해서 어, 자주 사용하는 저는 열 가지만 우선 기본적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로 빠른 실행 도구 모음이 있습니다. 그림에서 보시면 일 번 부분인데요. 네, 이 부분에는 어, 명령어로 사용할 수 있는 그 메뉴에서 선택할 수 있는 기능들을 어, 아이콘 형식으로 올려놓고 사용하실 수가 있는데요. 지금 기본적으로 올라가 있는 거는 저장 버튼하고 되돌리기 버튼들이 올라가 있습니다. 여기 여러 가지 명령들을 본인이 직접 올려서 사용하실 수 있고요. 단축키로 직접 실행하실 수 있습니다. 자, 두 번째는 리본 메뉴가 있는데요. 자, 엑셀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대표 메뉴죠. 그래서 요만큼의 영역이 리본 메뉴고요. 리본 메뉴에는 탭들이 있고요. 뭐 파일 탭, 홈 탭부터 서식 탭까지 있는데요. 각각의 탭을 눌러보시면 다양한 기능들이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세 번째로 이름 상자가 있는데요. 자, 이름 상자는 이 부분이고요. 보통은 선택된 객체를, 선택된 객체의 이름을 보여주거나 아니면 기본적으로는 뭐 워크시트 내에서 셀을 하나 선택하면 그 셀의 주소값을 보여줍니다. 그게 곧 이름값이기도 하죠. 자, 그리고 네 번째는 수식 입력줄이고요. 자, 셀의 특정 셀의 내용이 입력되어 있다거나 어떤 수식이 지정되어 있을 때 해당 셀을 클릭을 했을 경우에 그 안에 들어있는 내용들이 위쪽에 쭉 표시되게 됩니다. 그래서 그 내용을 셀 내에서 직접 편집하실 수도 있지만 이 수식 입력줄에서 바로 편집도 가능하시고요. 다섯 번째는 모두 선택인데요. 자, 버튼은 이 버튼입니다. 자, 이 버튼을 클릭해 보시면 모두 선택이 되게 됩니다. 모든 셀이 전체 워크시트 내의 전체 셀을 선택하는 버튼이고요.
그리고 여섯 번째는 자, 주소를, 엑셀의 주소를 가르치는 머리글인데요. 이쪽 위쪽에 있는 거 알파벳으로 되어 있는 거는 열을 나타내는 열 머리글, 그리고 숫자로 되어 있는 이 부분은 행을 나타내는 행 머리글입니다. 그리고 여덟 번째로 시트 탭이 있는데, 시트 탭은 이 부분이고요. 현재 보여주는 시트, 그리고 시트를 추가할 수도 있고요. 시트 간의 전환을 하거나 시트 간의 연계를 하거나 할 수 있는 기능들이 있습니다. 그리고 아홉 번째로는 보기 바로가기 부분인데요. 자, 이 부분이고요. 지금 현재 기본 보기로 되어 있고요. 그리고 페이지를 출력할 수 있는 레이아웃으로 보여줄 수 있는 기능, 그리고 페이지를 몇 페이지로 보여줄, 보여줄지 페이지 나누기를 미리 볼 수 있는 기능들이 있습니다. 이거는 나중에 어, 문서를 출력하시거나 하실 때 사용하실 수 있는 기능이고요. 그리고 엑셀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셀들이 있는 이 전체죠. 이 하얀 영역의 워크시트입니다. 물론 이 외에도 다른 메뉴들이 있긴 하지만요. 이 정도만 이해하시고 계시면 엑셀 다음 내용들을 진행하시는데 별 무리가 없으실 거라고 생각됩니다. 자, 그럼 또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.